판테온이랑 이제 상대방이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제라스? 거기다 쉴드네요. 2대 AD를 간 이상 솔킬이나 CS나 로밍에서 좀 이겨야 되는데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진짜 집가? 시간 되나?
날 화나게 하지 마.
윤희 형가님 어서오세요.
지칠 줄 모르지.
한 발씩 교환하자.
앞으로. 즉시 하겠다.
어우, 너무 아픈데? 잘 쏜다.
내 길은 내가 안다.
<laughs> 너무, 너무 아픈데요? 맞으면 안 되는데, 제라스랑 할 때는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방어력이 없어, 보니까. 왜 이렇게 잘 쏴?
응지 있게. 전쟁이 무엇인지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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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, 따따. 아니, 풀 날렸으니까 다음번에 한번 제가 솔킬을 낼게요. 할 수 있어, 나는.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. 아, 이게 왜 맞지? 집 <laughs> 가야 되는데, 이거?
명예가 나를 이끈. 바닥에
죽었다. 이분이 지금 마나도 없고, 헉? 쉴드도 뺐어요. 아까 풀 뺀 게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가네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어떻게 해야 제라스한테 고통을 선사할까? 진짜 맞은 만큼, 초반에 맞은 만큼 돌려주고 싶은데 지금?
즉시 하겠다.
너 기다려라 너 진짜. pantheon 상대로 노방어? 방룬이 없다고? 죽어봐라 한번 진짜.
응지
신발. 이제 6렙 되면 미드에다 궁 쓰면 또 제라스 딸 수 있어요.
앞으로.
아, 노래 안 트니까 너무 심심하다.
길은 내가 안다.
제라스가 지금 방어 뭐지? 점멸도 없고 쉴드도 없고 라인 딱 여기 미드에 있는 순간 제라스한테 바로 궁 날려버릴게요.
화나게 하지 마. 응지 있게.
세지. BF인데. 진짜 내가 진짜 초반에 Q 맞은 만큼 진짜 내가 돌려준다 내가. 어후.
그들이 전쟁을 모독하는군.
이제 이거 밀고 집에 가서 곡괭이 사올게요.
문제 없다.
아, 뭐야. 아, 들어오면 죽어가지고 가질 못하겠어. 여기다가 풀감신, 롱소드, 핑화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한 발이라도 더.
내가 뭘 껐나? 왜 이렇게 심심하지?
진격하자.
아, 근데 또 안 트는 게 낫다고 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킬 수도 없고.
내 길은 내가 안다.
난 후딱후딱 밀고
즉시 하겠다.
제라스가 Q가, 아, 잠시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더블
아, 아깝다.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빨리빨리 밀고 이제 로밍 다니려고 했는데 봇 가죠, 봇. 걸어가는 사이에 궁쿨 뭐 돌아오지 않을까요? 10몇 초면은?
나를 이끈다.
3초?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집 갔나? 안 되는데.
이건 좀 어려울 거다.
아, 풀만 뺐어.
앞으로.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저거 진짜 너무 아픈데? 와, 딜 봐.
앞으로.
아, 진짜, 진짜, 진짜. 하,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언제까지 날 때릴지. 헬퍼 아니에요. 요즘 헬퍼 본 적이 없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언제까지 그렇게 날 때릴지 보자.
즉시 하겠다.
난 양날도끼 먼저 간 다음에 이제 그 뭐야, 뭐야, 뭐지? 뭐 기억이 안 나네.
환하게 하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적당히 해야지.
내 길은 내가 안다.
제라스가 지금 제가 맞아주기만 하니까 만만해 보이는 거예요. 내 딜을 생각을 못하는 거야. 내가 얼마나 센데.
진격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이브 쳐야겠다.
나를 이끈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
적을 처치했습니다.
쟤는 근데 진짜 죽여도 아프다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 우리
아니 뭐 딸피 가지고 궁까지 써. <laughs> 브라운 진짜 너무한다. 궁은 완전 저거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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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하잖아. 아, 엑셀 감사합니다. 이제는 이거보다는 양날도끼. 코어템 하나 나오는 게 훨씬 좋으니까 어중간하게 가는 것보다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양날도끼 빠르게 뽑을게요.
내 길은 내가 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은 거의 이긴 것 같아요.
화나게 하지 마라. 기꺼이
이제 원딜은 진짜 원콤이다. 근데 미드 카직스는 잘 안 해요. 카서스 나오면 하려나? 카서스나 작골 먹으러 가죠 이제. 얘 블루 있으니까 잡읍시다 얘. 원콤이야 원콤. 어?
명예가 나를 이끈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다 딸핀데. 그래도 코어팅 하나 나왔으니까. 얘 그 아까 트린 아까 top에서 궁 써가지고 궁도 없었거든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렇게 놓칠 때마다 너무 아쉬워.
진격하자.
신짜오는 거기다 블루도 있었는데. 요즘 유행하는 챔프 중에서 신짜오도 포함되거든요?
앞으로.
신짜오 문도. 그거 말곤 생각이 안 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요즘 헤르메스 별로예요. 헤르메스 가도 요즘은 별로 막 CC기. 아, 근데 요번에는 궁 많이 쓰려고 간 거예요. 뭐야 이거 기동력인가? 쿨감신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이거 와든가 보네.
내 길은 내가 안다.
나 먹어보고 싶었어. 궁 쓸 곳 찾아야 되는데. 미드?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용 먹으러 갈게요. 용 먹어야지, 용.
진격하자. 긍지 있게.
신짜오가 여기로 왔네요.
학살 중입니다.
명예가 나를 이끈
아, 마나 없어, 마나 없어.
더블
앞으로.
이제 집 가서 인피 하이템들 사줄게요. 아까 보니까 루시아는 원콤 나는 것 같고, 제라스도 스턴 한 번 먹이고 스킬 넣고 한 번 더 넣으면 죽으려나?
화나게 하지 마라.
아, 막 다이브해, 다이브해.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마.
원콤인데 뭐.
이건 좀 괴로울 거다.
진짜 나도 진짜 무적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
제압. 더블
진짜 세. 나보다 센데? 이제 인피를 사면은 이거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써보면은 달라요, 느낌이. 체력 15% 이하일 때 100% 치명타잖아요? 그러니까 인피를 사면은 패시브가 생기는 거예요. 체력 15% 이하 적에게 데미지 50% 증가.
학살 중입니다.
좋은 거 아닌가?
앞으로.
난 좋다고 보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가끔가다 뜨는 치명타도 꽤나 쏠쏠하고.
주없이.
제라스가 dirty farming을 하러 칼날부리에 가야 되는데.
즉시 하겠다.
얼굴에 주문력 없다고요? 왜 갔대?
문제 없다.
어? 얼굴은 광해검 필요 없나 이제? 근데 왜 주문력이 없지? 아, 광해검에 주문력이 없구나.
긍지 있게.
이제 무리해서 들어가는 건 좀 자제를 할게요.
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.
애들이 다 보이지도 않고.
너희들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.
마이크 안 들려요? 뭐지? 마이크 안 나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명예가 나를 이끈다. 내 길은
저분은 왜 안 들린다고 하지?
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좀 흥미진진하게 이겨야 되는데. pantheon 올라프 진짜 세다.